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. 자, 2025학년도 3월 학평 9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저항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에 대한 실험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실험 과정 전원장치 전류계 저항 두 개를 어떻게 연결했냐. 요 가니까 요거 보면 갈 수 있는 길이 뭐 어디가 플러스도 표시도 안 돼 있고 저항도 같은지 다른지 뭐 표시 안 돼 있지만 어떻든 갈 수 있는 길이 하나밖에 없죠. 직렬 연결이죠. 요게 직렬 연결이 되겠고, 그 다음에 나는 전원장치 전류계의 저항 두 개를 어떻게 연결했냐. 이렇게 해서 여기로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래로도 갈 수 있는 길이 두 개 이상이죠. 요거를 우리가 병렬 연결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. 자, 실험 결과를 보게 되면 가 같은 경우는 직렬 연결, 그래서 전압 둘일 때 2일 때 전류가 20mA, 전압을 두 배로 올려주면 전류도 두 배, 그 다음에 전압 3배 올려주면 전류도 3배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나 같은 경우도 전압을 넣었는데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똑같은 저항으로 보는 것 같아요. 여기 뭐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이게 뭐 통합과학이다 보니까 그냥 대충 이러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자, 저는 좀 이제 이렇게 걸리는 건데 어떻든 간에 보죠. 자, 이 상황에서 보게 되면 똑같은 저항을 여기선 직렬 연결했을 때 2V 걸었을 때 20mA 걸렸는데 여기 병렬 연결해서 80 어떻게 되죠? 밀리암페어. 전류가 훨씬 많이 흐르죠. 즉 얘네들의 전체 저항보다 얘네들의 합성 저항이 더 어떻게 된다? 작다란 얘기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저항의 병렬 연결됐을 때 전체 저항은 작아졌다. 이제 그렇게 체크하면 되죠. 자, 한번 옳은 걸 골라볼게요. 기역은 병렬 연결이 되는데 직렬 연결이 돼야 돼서 틀렸고요. A는 40이 돼야 된다. 맞고요. 회로 전체 저항, 이 둘의 저항을 이제 합성 저항을 얘기하는 거죠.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? 똑같이 전압을 걸었어도 다 어떻게 된다? 이쪽 병렬 연결 쪽이 전류가 많이 흐르는 걸 봐서 전체 저항, 즉 합성 저항은 병렬 연결이 더 작다. 그래서 나에서가 가에서 더 크다가 아니고 가가 더 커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그래서 틀려서 정답은 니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어요.